이번 시간에는 전표 작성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표 작성하기에 있는 보시면 크게 일반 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일반 전표 입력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일반 전표를 입력하기 위한 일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이 연도는 지금 자동으로 2021년 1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단기 연도가 잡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색깔 어떻게 입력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겠죠? 네, 이거 입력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색깔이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입력이 안 되는 거고요. 옆에 커서 껌뻑껌뻑거립니다. 이게 올입니다. 그럼 이거는 우리 증빙서류, 영수증이나 우리 세금계산서 본인 증빙서류를 보시고 날짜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첫 번째 나와 있는 걸 보시면 일반 전표 입력에서 보시면 영수증 그러면서 3일 패션 규화 그리고 미소식당에서 발행했는 영수증이 있겠죠. 이 영수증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 거래에 대한 거를 전표 입력을 하는 겁니다. 날짜가 언제로 되어 있나요? 2021년도 1월 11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합니까? 5를 적어 주시겠죠. 1. 그 다음에 옆에 커서가 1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는 게, 요 1에는 내가 날짜를 11일로 딱 입력을 하시면 여기서 내가 차변에서 뭐 예를 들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현금하고 뭐 금액을 하고 또 대변에다가 나가는 거를 우리가 봤을 때 한 번 팔았다. 그래서 했다. 그럼 그 다음에도 어떻게 돼요? 계속 뭐가 되는가 하면 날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11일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다른 날 입력하려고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12일로 바뀌어야 됩니다. 이렇게 일자는 특정 날을 딱 지정하면 그 날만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시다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또 이렇게 날짜를 변경하는 것도 실수하거나 혹은 또 이게 번거로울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뭐 한다? 요 칸을 비워놓으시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요 앞에다가 날짜를 이렇게 입력해서 또 12일 날 거는 또 다르게 또 차변에 또 뭐로 할까요? 이번에는 뭐 급여를 나갔다, 얼마 나갔다, 10,000원 나갔다, 대변에 현금으로 나갔다, 이런 식으로 하고 뭐 그 다음에는 15일 하고 싶다 그러면 날짜를 입력하면 되겠죠. 이 방식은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하면 될 거고요. 지금 저희들은 이제 학습을 할 때는 요 날짜는 비워놓고요. 여기 날짜별로 쭉 여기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입력했는 거에 보시면 여기 메뉴 툴부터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 이 코드 도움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요거는 뭔가 F2번의 단축 기능키고요. 요거는 특정 계정 과목이나 거래처를 찾을 때 검색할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삭제 F5번이 뭐 기능키입니다. F5번은 뭐다? 현재 선택된 걸 삭제시키거나 지울 때 쓰는 겁니다. 옆에 있는 조건 검색이나 인쇄 뭐 이런 부분들은 굳이 뭐 사용 안 하셔도 될 것이고요. 우리가 자주 쓰는 거는 뭐다? 이 코드 도움 F2번 혹은 뭐 한다? 삭제 F5번 요거는 자주 사용해야 되니까 요 두 가지 키 정도는 여러분들이 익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요거 앞에 있는 요거를 한번 다 지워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선택해도 될 것이고요. 전체 다 눌러도 됩니다. 선택했는 상태에서 삭제를 누르시면 삭제가 물어봅니다. 네, 확인하면 다 지워졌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요거 상계를 볼게요. 제가 일을 아무것도 안 하고요. 커서만 갖다 놓고 하면 밑에 선택이 안 됩니다. 간혹 가다가 어떻게 혼자 집에서 연습하는데 이게 안 됩니다. 그런 경우 나오거든요. 그럼 왜 그렇다? 요 일을 아무것도 여기 뭐다? 커서가 여기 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일자에다가 입력 상태가 돼 있는 거죠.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엔터키를 치시면 자동 넘어갑니다. 다시요. 엔터키 치시면 돼요. 안 그러면 뭐 한다? 엔터키를 쳐주셔야지만 넘어갑니다. 그럼 넘어왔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회계팀의 회계결산 업무 시 야근 식대를 현금으로 지급하고 받은 영수증이다. 먼저 수행할 때는 분개를 수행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차변과 대변의 거래에 팔려서 이 차변과 대변의 거래에 대한 이 계정, 이 계정에 대한 계정 과목을 입력해 줘야 됩니다. 회계팀의 회계결산 업무 시 야근 식대를 현금으로 지급하고 받은 영수증이다. 수행일 분개를 수행하시오. 이 분개를 해야 되겠죠? 회계팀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직원입니다. 우리 회사에 있는 직원이 업무에 관련된 식대, 식사를 했기 때문에 이건 뭐가 되죠? 복리후생비가 되겠죠. 그리고 이 지급했는 거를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에 현금이 되겠죠. 그리고 차변에 복리후생비 비용 발생, 대변에 현금 자산의 감소가 될 겁니다. 이렇게 분개해 있는 걸 어떻게 전표 입력을 수행해야 되겠죠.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날짜를 며칠입니까? 11일 입력하시고요. 구분이 뭔가 하면 차변과 대변을 구분 짓는 겁니다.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 차변부터 먼저 해볼게요. 차변 해놓고 여기에다가 계정 과목을 입력하는 겁니다. 복리후생비라고 했습니다. 물론 계정 과목을 직접 코드를 알고 있으면 811번 복리후생비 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으로 학습을 하거나 아직 학습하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계정 과목에 있는 코드를 다 외우기는 좀 힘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커서가 이 복리후생비 가 있을 때 한번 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좀 여기에서 그냥 복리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 보세요. 그리고 엔터키 치시면 복리후생비 관련된 게 쭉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복리라는 두 글자가 들어가 있는 계정 과목명이 다 보여진다는 것이겠죠. 그럼 여기 선택을 해야 되는데 또 하나 난관이 발생했네요. 뭐냐? 복리후생비라는 이름이 511번부터 해서 811번까지 똑같은 그 계정 과목인데 코드만 다른 게 여러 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들이 하고 있는 급수는 지금 판매 관리비 관련된 것만 다루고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회사가 이 3일 패션은 제조업이 아니고 도소매업이거든요. 이 도소매업에서 발생하는 비용들은 판매 관리비입니다. 만약에 511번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는가 하면 이거는 제조원가, 다시 말해서 생산 공장 말하겠죠. 제조업. 이 제조업에서 제조 현장에서 발생한 식대나 관련된 직원에게 들어가는 거는 511번인 요 복리후생비를 써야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저희들 하고 있는 기준은 뭐가 되는 거예요? 도소매업이잖아요. 그럼 뭐로 해줘야 된다? 800번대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계정 과목이 나와 있는데 코드가 좀 구분되어 있다, 다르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이 800번대에 있는 거를 우선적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8번 해줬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얼마가 되죠? 옆에 이동할 때도요, 어떻게 이동하면 되는가 하면 엔터키 쳐도 이동이 됩니다. 근데 화살표도 이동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할 때는 앞으로는 화살표로 이동해 주세요. 왜? 엔터키를 치다 보면 지금은 아닌데 위에 어떤 내용이 있을 때는요, 복사가 돼버립니다. 좀 나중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화살표 이동해 가지고요, 옆에 거래처, 이 복리후생비는 채권 채무 금융이 아니기 때문에 거래처 입력 안 합니다. 이 거래처는 어디에 입력하는가 하면 채권 채무나 혹은 금융기관에 관련된 거는 이 거래처 입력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채권 채무나 거래처가 아닐 때는 뭐 한다? 그냥 이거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교는요, 시험에서는 별도로 조교 작성하라고 어떻게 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이 조교에 관련된 지문이 나와 있거나 혹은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는가 하면요, 우리가 기부할 때 회사에 보유하고 있는 상품을 기부할 때 그때 우리 조교, 이 타계정 대처 이거 쓸 때 쓰는 건데, 대부분 다 이 조교에 관련된 거는 문제는 거의 나오지는 않습니다. 혹시라도 조교를 어떻게 하라라고 지문에 지시가 나와 있을 때는 손대 주시고요. 특별한 말이 없을 때는 이 조교는 넘어가시면 될 겁니다. 차변에 이제 금액을 써야 되겠죠. 금액이 얼마입니까? 3만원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내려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합니까? 11일 직접 또 일자 써도 됩니다. 근데 같은 날짜니까 엔터키 칠게요. 복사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죠? 대변이겠죠? 숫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밑에 보시면 4번 돼 있잖아요. 넘버. 그래서 4번 눌렀습니다. 대변. 그리고 뭐가 되죠? 현금입니다. 현금을 어떻게 해요? 두 글자 쳐도 되고요. 안 그러면 현금 101번이거든요. 가장 많이 쓰는 거니까 101번 기억해줘도 좋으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 있죠? 현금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계정 과목들이 다 보여지죠. 소외현금, 현금 과부조, 특정 현금 및 과예금이라고. 이렇게 내가 여기서 뭐 한다? 코드에서 글자를 두 글자를 입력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그 글자가 포함되어 있는, 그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계정 과목들이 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동하셔서요. 금액이 얼마죠? 3만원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 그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수행 1번과 2번 다 완료가 됐죠. 그 다음 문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번엔 뭐냐? 보시니까 출금전표 돼 있는데 관리부의 업무용 승용차에 주유하고 주유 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받은 영수증이다 라고 돼 있네요. 그럼 이거는 처음 분기를 수행할 때 차변과 대변 입력해야 됩니다. 그럼 이 거래는 무슨 거래죠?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주유 대금을 했다. 그럼 이거는 비용이 발생했는 거잖아. 그럼 차변은 뭐가 돼요? 차에 발생하는 비용은 뭐가 있어요? 차량 유지비가 있었겠죠. 그래서 차변은 뭘 쓰느냐? 할 때 먼저 뭐부터 해야 되죠? 일자 입력해야 되겠죠. 며칠입니까? 12일 입력하면 됩니다. 내가 여기에다가 날짜가 돼 있을 때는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어떤 경우가 하면 여기 날짜가 딱 앞에 거 12일이 고정돼 있을 때는 여기다가 날짜를 쳐도 안 됩니다. 그냥 11일밖에 안 나오거든요. 여기가 빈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자를 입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변은 뭘 써주죠? 차량 유지비. 차량 두 글자만 치면 여기 보이시죠? 차량 유지비 보세요. 500번부터 해서 600번대, 700번대, 800번대가 있다 그랬습니다. 어떤 거 쓰라 그랬죠? 800번대 사용하라 그랬죠? 800번 눌렀습니다. 822번이네요. 그리고 옆에는 어떻게 거래처하고 적용은 다 넘어가시면 될 것이고요. 근데 금액이 얼마입니까? 28,000원 입력했습니다. 여기에도요, 그냥 공을 세 번 누르는 게 아니고요. 00 누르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 키패드에 보시면요, 숫자 있는 거 오른쪽에 보시면 엔터키 위에 플러스 모양 돼 있죠? 이 플러스 모양이 뭐다? 한번 누르면 공이 3개가 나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좋겠죠? 엔터키 치시면 날짜 나올 것이고요. 대변 눌러서 현금을 했으니까 이번에는요, 검색을 직접 현금 치지 마시고 코드를 입력해 보세요. 현금이라고 101번 있죠. 101번 딱 누르면 자동 현금 나올 것이고요. 그래서 101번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훨씬 더 나으실 겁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동하셔서 얼마요? 28,000원 입력했습니다. 지문에 보니까 수행 3번에는 업무용 승용차 관리 수행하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럴 때는요, 커서를요 먼저 차량 유지비에 갖다 주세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비용 처리했는데 회사에 있는 차량에 대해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럼 차량에 관련된 비용은 뭐냐? 업무용 승용차잖아요. 회사에 쓰고 있는 업무용 승용차에는 관리를 하기 위해서 뭐가 있느냐? 업무용 승용차 사용했을 때 들어가는 주유 비용 혹은 수리비 이런 게 또 뭐가 돼? 차량 유지비에 해당되겠죠. 또 업무용 승용차에 뭐가 있습니까? 보험료라든지 이런 업무용 승용차에 들어가고 있는 비용들을 우리 경비를 어떻게 한다? 별도로 관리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하기 위한 것입니다.
먼저 커서를 어떻게 할까요? 차량 유지비 갖다 놨습니다. 차변에 갖다 놓고 뭐 누르느냐? F3번이나 혹은 뭐하죠? 기능 모먼트 가시면 여기 뭐가 있어요? 자금 관리하고 된 거 보이나? F3번 요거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 뭐가 나오죠? 업무용 승용차 관리라고 나와 있죠. 수행내용 똑같지 않습니까? 여기서 뭐 하느냐? 첫 번째 커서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선택되어 있어요. 승용차 코드에. 여기서 뭐 눌러요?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F2번 기억나세요? 요거 F2번. 혹은 뭐 한다? 여기서 더블 클릭하거나 F2번 누르면 됩니다. 제가 F2번 눌렀습니다. 나왔고요. 혹은 뭐 누르죠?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나오죠. 그럼 여기 이 앞에 우리가 뭘 했었는가 하면 고정자산에서 차량 아반떼 이거 한번 등록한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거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서 뭘 하죠? 선택해서 확인 누르시면 바뀌었죠. 승용차 코드 입력되고요. 차량 넘버 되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주유했는 28,000원 주유했는 게 어떤 차에 있느냐? 645246이라는 아반떼 차종에다가 주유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뭐합니까? 유류비. 유류비가 아닌 경우에 생길 수 있겠죠. 뭐가 있습니까? 뭐 보험료라든지 수선비라든지 뭐 자동차에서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뭡니까? 유류비죠. 선택해 놓으시고 뭐 합니까? 엔터 딱 치시면 뭐 코드 옆에 뭐가 있습니까? 이제 부서 묻는 말인데 그거는 뭐 지금 지문에 없기 때문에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죠? 이 업무용 승용차 관리 수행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커서를 어떻게 해당 차변에 갖다 대고 F3번을 눌러서 선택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3일이네요. 이번에는 상품 매출에 대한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받고 입금표로 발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분개를 먼저 할게요. 외상 매출금, 상품의 매출에 대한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럼 지금 물건을 팔았는 겁니까? 지금 팔았는 건 아니죠. 이전에 상품을 팔면서 외상으로 했던 거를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외상 대금 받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이 돈이 어떻게 됐어요? 200만 원이 현금으로 들어왔다 이 말이죠. 얼마 들어왔나요? 220만 원 들어왔네요. 그럼 여기서 뭐 할까요? 13일 날 차변은 어떻게 해요? 현금 들어왔죠? 101번. 현금은 101번 코드 입력하겠습니다. 얼마 들어왔다? 220만 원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가 되겠죠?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되겠죠. 대변은 뭐 하죠? 외상 매출금. 외상 딱 치시면 이렇게 두 개 나와요. 몇 개 나와요? 외상 매출금, 외상 매입금, 장기, 외상 매출금 나와 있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108번 누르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요? 220만 원인데 이렇게 해버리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러느냐? 이 외상 매출금이 어디에 있는 회사의 외상 매출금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외상 매출금 뭐죠? 채권이죠. 그래서 뭐 합니까? 이 채권 채무에는 뭐랍니까? 거래처를 입력해 줘야 되는 겁니다.
거래처가 어디예요? 보니까 코디나라죠. 그래서 뭐합니까? 코디라고 딱 입력하시면 바로 나오네요. 왜? 코디가 들어가는 글자는 이 코디나라는 거래처밖에 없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 거래처 확인하는 게 아니고요. 이 거래처에 대한 코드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코드가 입력된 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뭐 한다? 코드 입력 안 하고요. 옆에다가 이렇게 코디나라만 나와 있다. 이거는 틀렸는 거예요. 이거는 거래처 입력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인지 못합니다. 앞에 뭐가 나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이 코드 뭐가 돼야 돼요? 이 1001번에는 뭐 코드가 나와 있어야 돼요. 코드가 나오고 같이 나와야지만 이 거래처 입력되는 겁니다. 그리고 금액 얼마죠? 220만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죠? 세 번째 문제도 분개를 했고 전표 입력을 수행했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이 한 개 더 남아있네요. 이제 뭐가 있어요? 대체전표 작성하는 거죠. 문제 볼까요? 매출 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하고 대금은 시티카드로 결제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거래처 직원이니까 우리 계정과목 뭐가 될까요? 분개할 때는 접대비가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접대비 얼마요? 88,000원이고요. 이 대금을 시티카드 카드로 결제했으니까 일종의 뭐가 되죠? 지금 돈을 지급한 게 아니고 카드 결제를 돈 나갈 거잖아요. 그럼 지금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외상의 개념이 되죠. 다만 이게 무슨 외상이냐? 물건, 상품에 관련된 게 아니잖아요. 재고자산 거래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죠? 이거는 영업 외적인 거니까 우리 뭐라 되는 거예요? 봤을 때 미지급금이 되겠죠. 다시 하겠습니다. 외상이라 그랬을 때는요, 채권 채무인데요. 상품, 재고자산에 대한 매입 매출, 외상, 매출 채권, 매입 채무가 되겠죠. 이렇게 재고자산에 관련된 매입 채무, 매출 채권 관련된 거는요, 어떻게 하느냐? 외상 매출금, 외상 매입금, 받을 어음, 지급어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재고자산이 아닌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미지급금, 미수금이죠. 요것 또한 뭐죠? 미지급금 해줘야 되겠죠. 이거를 전표 입력하겠습니다. 날짜 며칠이죠? 14일 날 했어요. 차변에 뭐 합니까? 거래처니까 뭐 접대비. 접대 두 글자씩 나오죠? 접대비. 뭐라 그랬어요? 800번. 그래서 뭡니까? 해외는 아니니까요. 그냥 접대비 83번입니다. 해주시고 금액 얼마죠? 88,000원 해주시고요. 대비는 뭐가 되는 거죠? 미지급금이죠. 미지. 두 글자만 쳐보세요. 나올 겁니다. 미지급금 뭐 몇 개 보이네요. 미지급 세금도 있고 비용도 있고요. 여기서 우리 뭐 합니까? 미지급금 해주시면 됩니다. 이 미지급 세금은요, 나중에 부가세 신고할 때 나옵니다. 부가세 신고할 때요, 우리가 해당 부가세 신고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개를 하잖아요. 그때 미지급 세금 하고요. 그 다음에 2월 25일 날 그때는 미지급 세금에 관련돼서 이제 보통의 돈 나가겠죠. 그리고 미지급 비용은 뭐 합니까? 이거는 우리가 선급 비용, 뭐 선수 수익, 그 또 뭐 있죠? 미지급 비용, 미수 수익. 우리 뭐 하죠? 결산 분개할 때 하는 거죠. 수동 결산 분개할 때 이 미지급 비용 우리 작성하겠죠. 나머지 미지급 배당금이나 장기 미지급금, 퇴직연금 이거는 뭐 시험 잘 나오지는 않고요. 간혹 가다가 우리 뭐가 나오죠? 여기 배당 관련돼서 배당 이익여금 관련된 거 있죠? 이 배당 관련해서 나온 적이 한 번 정도 있긴 있는데 그건 잘 없습니다. 주로 뭐가 나오죠? 이 미지급금, 미지급세금, 미지급비용 세 가지 부분 여러분들이 눈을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합니까? 미지급금 해줬고요. 거래처가 어디가 되는 거죠? 이거는 여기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내가 여기서 뭐가 됩니까? 참맛나 갈비에다 외상한 겁니까? 시티카드사에다 외상한 겁니까? 여기 어찌 보면 참맛나 갈비는요, 신용카드 끌으면서 결제를 했는 거예요. 나는 어떻게 해요? 시티카드사에다가 뭐가 되죠? 카드 결제 대금을 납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까지는 이 시티카드에다가 뭐가 되는 거죠? 채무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뭘 써야 됩니까? 시티카드사명을 써주는 겁니다. 얼마죠? 88,000원 입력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는 문제, 출금전표, 입금전표, 대체전표 해봤습니다. 한 번 더 보시면 여기 입력할 때는요, 하나하나 앞에 날짜 입력하고요. 여기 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가 뭐 다 똑같이 보이는 건데요. 사실은 요게 요 날짜의 거래가 한 개란 말입니다. 만약 요 날짜의 거래가 한 개 더 있다 그러면 여기 2가 바뀔 거예요. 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 14일 날짜에다가 거래 또 만들어 볼게요. 뭘만 임의로 만들겠습니다. 그냥 복리 직원들한테 회식했다 그래가지고 복리후생비 발생했어요. 얼마? 5만원. 그리고 대변에다가 뭐라죠? 현금으로 나갔어요. 이렇게 5만원 만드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같은 날 두 번째 거래되니까 어떻게 돼 있죠? 요게 2번 돼 있죠? 이처럼 이 앞에 있는 번호는 이 전표로 구분 짓는 거예요. 그래서 1번 돼 있는 거 하나의 거래, 차변에 1대 있잖아요. 여기 하나의 같은 전표 거래가 될 거고요. 요거 2번 돼 있잖아요. 이 구분 짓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화살표 밑에도 보이는 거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면 여기 앞에 한 선택하시면 이 분개가 차변 대변 나와 있어요. 이렇게 구분되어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다? 요 밑에 차변 대변 그래서 차변 금액 나와 있잖아요. 여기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 내가 실수로 여기서 뭘 하느냐, 5만원인데 5천 공항에 빠뜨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보세요. 빨간색 차익이 보이고 여기 어떻게 돼 있죠? 금액이 차변하고 대변에 어떻게 해요? 분개 대차 차익이 발생했다. 딱 보여지죠? 이래서 이 전산회계 프로그램 더존은 작성하는 사람이 실수로 하거나 이랬을 때 바로 알람이 뜹니다. 어떻게 해요? 빨간색으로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더 유의 깊게 좀 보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이 프로그램 작성하기가 좀 수월하실 겁니다. 이거 고쳐볼게요. 이렇게 하면 없어졌죠.
그러면 앞에 말하겠습니다. 앞에 이 번호는 뭐다? 이 전표를 어떻게 구분 짓는 거다. 그래서 요거는 뭐 1월 같은 날에 만약에 이 전표가 하나면 이게 넘버가 1번 돼 있겠지만, 만약에 이게 뭐 거래되는 전표가 5개다 그러면 5번 돼 있을 거고, 뭐 10개라 그러면 어떻게 10번 번호가 붙겠죠. 그래서 이 같은 번호가 하나의 거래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뭐죠? 구분은 여기 알죠? 차변과 대변입니다. 차변과 대변. 물론 앞에 출금 입금도 있습니다. 우리 배우셨죠? 출금 전표는 뭐죠? 현금으로만 돈이 나갔을 때는 출금 전표고, 현금으로만 입금됐을 때 입금전표잖아요. 근데 여기는 저는 다 뭐 했다? 차변 대변했어요. 요거 같은 경우도 그냥 출금해가지고 우리 뭐 복리후생비도 돼요. 그렇지만 그렇게 해놓더라도 분개는 다시 어떻게 됩니까? 차변에 복리후생비, 대변 현금이잖아요. 우리가 할 때는 그냥 출금 입금이란 말 대신에 뭐 한다? 차변 대변으로 해서 분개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이 구분은, 그래서 교재 보시면 여기다가 출금돼 있겠지만 또 다른 말로 뭐가 돼 있죠? 차변 대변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이고요. 뭐 밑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됐고, 이 코드는 이 계정 과목에 대한 코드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래처는 뭐죠? 이 코드는 거래처에 대한 코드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 자체 내에서 여러분들이 간혹 가다가 여기에선 그렇습니다. 이 코드가 입력 안 되면 이 계정 과목 입력이 안 되니까 그럴 일이 없는데, 간혹 가다 거래처에서는요, 내가 여기 앞에 볼게요. 코드 나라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 안 하고요. 이게 주, 이 코드 나라 그래도 어떻게 돼요? 입력이 돼버려요. 그럼 이거는 거래처 입력된 게 아닙니다. 코드가 없는 건 안 되니까 반드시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적요는 시험 문제나 이게 문제에다가 적요를 하라고 한번 되어 있으면 한번 잡아주시는 것이고요. 그거 없으면 여기 넘어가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차변과 대변 금액 입력하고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한 거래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보세요. 같이 두 줄이 뭐가 돼 있죠? 차변 대변의 색깔이 어떻게 돼 있어요? 딱 서로 표시가 되어 있죠. 또 내려볼게요. 이것도 어떻게 됩니까? 또 거래가 달라지니까 어떻게 요거만 딱 선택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상에 어떻게 돼요? 화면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나 있습니다. 이게 뭐다? 하나의 거래다. 그리고 요거 보여지는 게 뭐다? 이 앞에 있는 번호다. 요 정도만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지워볼게요. 어떻게 지우면 된다 그랬어요? 선택하고 위에 뭐 누른다? 삭제 누르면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일반 전표 입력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될 거고요. 또 그리고 나서 또 다음 밑에 있는 뭐합니까? 증빙 서류 관리에 대한 이 증빙 관련해서 또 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